아니, 어디가? 빨리 와.
어? 저요? 어? 에어팟?
아이, 들어가.
에어팟?
좀 들어가.
오,
네, 어서 와. 이거 쓰고 가자.
확대경으로 확대해보자.
이제 가자, 수원아.
엄마.
응.
엄마 이거 제거하라는데? 이게 뭐예요? 셀피도 있네.
안녕히 계세요. 인사. 안녕히 계세요, 인사. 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신기하다, 신기하다, 그지?
잠궜어.
우와, 맛있겠다.
우와. 떼글떼글 여기 걸려왔다.
응. 수원아, 많이 먹고 싶었어? <laughs> 고맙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laughs> 하나 먹어봐.
얼마나 뜨거울지 기대가 되고.
응.
어.
어, 맛있는 건 엄마부터.
아, 뜨거워. 너무 뜨거워서.
아,
손도 지금 화상 입었어. 화상 입었어.
너무 뜨거워. 너무 뜨거운데 맛있다. 어, 뜨거워.
아니, 좀만 식히자.
많이 먹었는데
맛있어?
맛있어. 뜨거워.
두근두근. 누든 군밤.
누드군밤.
누드군밤?
응.
이름이?
응. 밤 하나 먹어도 엄청 까분다, 그지? <laughs> 그냥 하나 먹어봐라. 어때? 아, 뜨거. 맛이 어때? 응? 되게 맛있지? <laughs>